나는?
야, 이거 안지가 몇 년이 됐는데 카톡 안 했을 것 같냐?
그러게. 생일 선물 그거 보내줘야겠다.
뭐
내가 좋아하는 거.
노무현 전단지 이런 거?
아니, 노무현 전단지를 왜 보내냐고.
<laughs> 노무현 전단지.
에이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뭐야?
금지할 영웅들을 고르세요.
지미.
금지할 영웅 키리코 우양 이다.
야, 너 혹시 지미 지미 이건 아님? 지미?
뭔 개소리야?
너 네 이름 지미 아님 지미?
아, 내 이름 짐이지.
아 그건 아는데 그 카톡 <laughs> 아니 씨발. 너 카톡 하나 보내봐 좀 나한테.
어, 보내고 있음. 기다려봐.
아니 그냥 점 보내봐 점.
아, 좀 기다려봐, 개새끼야.
아 이 새끼 지금 말 존나 심하게 하네 진짜. 바로 <laughs> 개새끼야 처방대 미친년 진짜.
아, 진짜 좀 기다려봐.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뭐임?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 뭔데? 비건 팩 클렌저 디스커버리 키트.
리장타워에 도착합니다.
폼 클렌징
어!
팩이랑 다 되는 건데 저거 좋음.
이거 그러면은 같이 씻어내면 되는 거야 그냥?
저거 질감이 재밌어. 어,
나 피부에 관심 많은 거 알고 또 씨, 또 이렇게 보내주네.
그니까.
고맙다.
야, 너 뭐 할 거야? 우양할 거야?
생일 선물도 받았는데 또 게임 열심히 해야지. 모이라 할게.
그니까. 아, 씨발 새끼야.
<laughs> 아니 왜?
진짜 아나셈 그냥.
아니,
아, 저 족같은 새끼. 아나셈 그냥.
아니 상대 파라잖아 씨발.
그래, 니 아나해.
병신.
아, 개새끼 생일 선물 보내줬는데 모이라 쳐들고 있네, 진짜. 와, 와, 진짜 똑같은 새끼.
오, 사, 삼, 이, 일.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진짜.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
아 이제 집중 안 되잖아 지금. 좋아요.
나 진짜 파라하네.
잡았다잉.
어, 야, 나이스. 마, 잘하노, 개새끼야.
당연하지 임마 씨발.
야, 진짜 잘하노.
또 잡았다 새끼야.
야, 모노 캐리하네.
마, 마 씨발 존나 내가 생일 선물 줬는데 가만히 있을 것 같나? 존나 잘해야지 씨발.
아, 오늘 마스터가 하나나.
어, 보내줄까?
가자! 리퍼 다이아 가자.
아 살리 살리도 살리도 개새끼야.
어, 어.
아 씨발. 뭐 유기는 아니지 임마.
아니, <laughs> 준 거임.
어 됐다 알았다. 내가 이게 내가 살, 살릴 수 있나 도대체? 좀 쫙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못 살릴 것 같은데.
우리 나무놀부 형님이 하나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우리 진우가 하나 해주겠지.
아 이거 어 일단 일단 피는 다 회복해놨는데. 아 그 방심 방심 그냥 그냥 딜, 딜러 해 딜러. 내가 내가 둠피 내가 봐줄 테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혹시 팔 어디 있을까?
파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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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잘못 잘못하다가 그 낙사당하니까 조심해.
어.
개피 개피. 왜 잡았다 잉.
아, 나 힐만 하고 있는데? 뭐지?
일로 일로. 아 이거 우양 우양 힐만 해줘.
그래? 맞나, 이거?
상관없다 씨. 뭐 힐만 해가지고 우리 팀 안 죽을 거 안 죽 안 죽기만 하면 되지. 야 항심 항심 일로 일로 항심 일로.
아, 아, 아!
야 제수 제수 죽였어 죽였어 제수.
나이스, 나이스.
둠피님 일로 오시면 좋겠는데 그만 까 까부락거리고 진짜.
아,
아 살아오겠다 우리 둠피. 궁 있었네 생각이. 아 뭐야 저 상남자인데?
와, 팔백 킬 뭐노, 니. 아, 나 니 줄라 했는데.
나 팔백 킬이었어?
어.
나 갑자기 천사백 킬인데?
<laughs> 나눠줘서 그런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씨발. 나눠주면은 힐러 지는 건가?
heal up 되지.
아 그렇지. 그게 그거였구나. 아 나 그럼 나 그거 아 요즘 아나가 요즘 느끼는 건데 아나 아나로 힐하면 게임이지.
어, 맞지.
맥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너 살 수 있어?
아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이고,
어
아이고. 어, 진호.
이겼어 이겼어. 나 삼천삼백삼십삼 힐은 뭐냐 저거. 아 삼 딜? 지린다. 보법이 다르네 저 친구.
그니까.
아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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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 씨발 이거 봤는데.
어, 야, 이겼다.
야, 이겼으면 됐다.
나이스.
딜 맞춰 너. <laughs>
점수 일 대 영.
강찡찡 그냥 제 파란만 하는 애인 것 같아.
코코이. 쟤?
음. 얘 무조건 흰방 가야겠네.
불완전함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
안 되겠다.
마마마마마마마. 음, 그러다 씨 좆된다 그럼. 그래 그래 그래.
이거 해도 됨?
그래 그래. 니 닮은 거라 그래. 그 니 니 그 그 니 좀 닮은 것 같다.
아,
짜리몽땅하이 그 좀.
저희 기지와
<laughs> 짜리몽땅.
<laughs> 미친 새끼.
야, 다 보자.
<laughs> 와, 씨발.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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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한번 보자.
와, 비하노.
짜리몽땅 하고 씨발 햄스 하는 게 씨.
와, 니키 몇인데, 개새끼야.
니보다 크다 이 새끼야 그러면은.
개새끼야, 몇인데.
니 남친보다 존나 작다 씨발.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니 남친 엄청 크지 않나?
<laughs>
남친분 좀 엄청 크신 걸로 알고 있는데.
내 남친 크지. 백팔십사, 오?
아.
나보다 엄청 크지. 내가 백오십팔?
아, 또 잡았다, 임마.
아, 나이스.
야, 채웠다. 아, 씨발.
바쁜다!
마, 힐 좀 줘, 씨발. <laughs> 개새끼야.
<laughs> 나 가뿐노.
힐 좀 줘.
가뿐노. 니 거점이었다.
임마는 씨, 친구보다 거점이 소중하지.
<laughs> 맞지.
존나, 존나 못했네.
<laughs> 친구보다 거점이 소중하지.
이 새끼랑 친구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laughs> 좆대요, 진짜.
거점이 제일 소중하다.
그래, 뭐 소중하지.
니도 안 그냐?
그건 아니지, 임마. 일단 파라, 파라 계속 맞춰주고 있긴 하거든.
<laughs> 아, 야, 쟤네 왜 낙사했냐?
몰라, 개이득이지. 저, 저런 거에 대해서 의문을 품으면 안 된다.
어.
쟤거는, 쟤거는 개이득 아이가. 파라, 파라, 파라.
어, 나 죽는다.
뭐야, 뭐야. 아, 미안하다.
미안.
잡았으면 된 거 아이가.
나이스.
그래, 그래. 나무놀부 형님한테 힐 줬거든.
어. 형님 아니다. 우리보다 어리다. 진우.
게임 잘하면 형님.
아, 맞네. 메르시.
이제 내리 때려, 니가. 야, 달벤인데?
아, 잘한다.
잡았다.
나이스.
파라 정말 하루 종일 내한테 죽을 거면서 말라시아 파라 쳐왔노, 저거 저거는.
맞노.
그럼. 야, 파라, 파라 필. 파라 헤드, 파라 헤드. 어, 나 죽었다. 음지했다, 음지.
미친.
<laughs>
<laughs> 아니, 미친 새끼야. 이 새끼야.
밀지 마라. 밀지 마라. 내가 왜 일벤데, 임마.
아니, 응지했다며.
얘한테 다 배운 건데, 임마. 얘한테 다 배운 거지, 임마. 오, 잠깐만. 간다, 간다. 야, 그 와중에 또 해저드 잡고 갔네. 이러면 할만한 거 아이가? 나 내, 내 있거든, 항짐이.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야, 깜싸, 깜싸지 말고 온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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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깜싸지 말랬지, 내가.
영웅이여.
저 하나 잡았다.
힘내.
내가 잡을게 그냥. 스노피 스노피 그렇지.
나이스.
나 딜만 넣고 이겼노.
좋은데요? 어 리퍼보다 딜을 많이 했네.
그 나?
응.
아 형님도 잘했음.
최고의 플레이.
뭔데?
이 씨발.
<laughs> 이케이 이케이.
와 힐 밴을 딱 들어갔네.
와 힐 밴.
아니 저러고 죽 죽 죽노. 아 근데 안 죽었던 것 같은데 둠피 저러고.
둠피 저러고 궁 썼음.
맞아.